2021년 1월 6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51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나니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대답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우리 교회 3133 비전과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들, 직분자들과 사명자들을 위하여, 새성전 증축을 위하여, 코로나19로 인해 신음하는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치유하시도록 우리 교회 교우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붙드시고 환우들을 치유하시도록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님과 마귀 사이에 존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천사 같기도 하다가 어떤 면에 보면은 아주 악한 존재가 되기도 하지요. 완벽하지 못해서 불완전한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인생의 삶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인간은 그렇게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실수와 인생의 부침이 있는 존재이지요.
오늘 읽은 성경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일대기 중에서 큰 실수했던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는 사건인데 아브라함의 일생에 있어서 아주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는 언약을 맺었지요. 횃불 언약이라고 표현하는데 창세기 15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 후손에게 주겠다는 약속이었던 거죠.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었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약속의 핵심이 바로 땅과 자식이죠. 가나안 땅을 자식에게 주겠다는데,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고 난 이후 10년이 지났는데도 자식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기다리다 지친 아브라함에게 영적 침체가 온 것입니다. 영적 침체가 왔을 그때에 불완전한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탄식하고 불만하고 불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는 보면 사라의 탄식하는 목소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10년이 지나는 동안 사라의 태중에 산기가 없는 것을 보고는 사라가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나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불신이 싹이 올라온 것입니다. 사실은 어떻습니까? 15년이나 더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태에 이삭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본문 2절에 기록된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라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출산을 허락하셨습니다. 25년 후에 허락하신 것이죠. 그런데 10년 지난 후에 출산의 기가 없자 하나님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불신했던 것뿐입니다.
영적으로 침체하면 이렇게 불신과 불만과 탄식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믿음의 연약함 때문이죠. 믿음이란 것은 바로 이처럼 언약 관계에서 필수 요소입니다. 상호 간의 언약을 맺을 때 상호 간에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떤 환경과 여건이 밀리기 시작하고 어려움을 당하기 시작하면 침체하게 되고 탈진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는 자의 경우에도 영적으로 탈진할 수 있고 지칠 수 있고 기다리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의 경우에 발생한 영적 침체의 사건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해 주면서 우리들에게 영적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침체하게 되면 어떤 실수를 하게 될까요? 오늘 아브라함과 사래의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는다 하며 하나님을 쫓는다 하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다 하며 살아왔지만 인생의 고달픈 일들을 겪으며 영적으로 침체를 겪게 될 때에 사람들은 이런 실수를 곧잘 범하곤 합니다. 그 첫 번째 실수는 완전한 믿음이 아니라 부분적 믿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실하게 믿어야 하는데 절반밖에 못 믿는 우를 범하는 것이죠. 영적 침체의 상태에 들어가면 이런 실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25년을 기다리면 될 일인데, 아니 끝까지 기다리면 될 터인데 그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10년이 되었을 때에 이만하면 어떻게 하는가, 더 이상 어떻게 기다리는가 하고 완전한 믿음에서 일탈해서 부분적 믿음으로 나간 그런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조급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10년이 지났으니 이제는 이루어질 때가 됐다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결정하고 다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조급하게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사실 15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데 25년을 기다리지 못한 조급한 마음이 이스마엘을 출생시키고 말았던 것이죠.
또 다른 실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글로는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그 행간에 잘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소통의 부족입니다. 영적으로 침체할 때면 하나님에게 묻지도 않고 하나님에게 여쭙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한 상태에서 실수를 범하고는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좋을 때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소통하고 묻고 하다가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이 어려워지고 침체할 때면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축소하거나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거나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문제를 그르치고 일을 흐트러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침체할 때 우리 성도들이 자신을 돌아봐야 할 주제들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부분적으로 축소되진 않았는지, 나의 신앙이 조급해지지는 않았는지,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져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영적 침체의 실수를 계속 범하게 되고 실수의 연결고리 속에 살아가게 되고는 맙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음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침체한 상황에서 실수의 발걸음을 내디디던 아브라함과 사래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됩니까? 바로 사래가 간곡하게 권유합니다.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낳읍시다. 제가 본처이지만 더 이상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여종을 통해서라도 자식을 낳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세속의 방법으로 자신의 방법으로 요청합니다. 얼핏 들으면 부인의 간청이고 부인의 간곡한 호소이고 부인의 희생의 모습으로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인간적인 결정입니다. 영적 침체의 상태에서 믿음이 약해져 있고 조급해진 상태에서 하나님에게 묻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인간적 결정을 하고는 마는 거죠. 또 다른 면으로 얘기하자면 이 하갈이라는 첩을 갖게 되는 것은 그 당대의 시대 문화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다 일부다처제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한 남편으로서 여러 부인을 거느리며 가정을 많이 번창시키려고 했던 당시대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세상의 문화가 그렇게 돌아갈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그 길을 가면 되지 않았는데 가정에 10년 기다리는 동안 자식이 생기지 못하자 당시대 문화를 따르게 되는 우를 범했던 것입니다. 결국 영적 침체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내 방식으로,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고는 말았습니다. 그 결과로 이스마엘이 출생했지요. 자유인 사래에 통해서 태어난 자녀가 아니라 육신을 따라 여종의 자녀인 이스마엘이 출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이스마엘의 출생이 축복이 되지 못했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 바로 등장합니다. 그 결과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자식을 낳게 된 하갈 여종이 그 본주인인 사래를 업신여깁니다. 멸시합니다. 그러자 사래가 화가 나지요. 그 결과로 아브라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한다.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며 아브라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이후에 이스마엘을 출생하고 나자 하갈을 미워하게 되고 하갈을 아주 또 혹독하게 대하기도 합니다. 믿음의 어머니 사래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까? 바로 영적 침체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서 인내하지 못했기 때문에 범죄하고 그 일의 악순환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특별히 범죄의 자리 혹 하나님의 길에서 빗나가는 자리에 있을 때 항상 자신을 잘 성찰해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즉각 회개하며 죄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죄의 악순환의 고리에 휘말려 우리의 영적 침체로 인한 문제가 점점 더 심해지고 어려움이 증폭되는 일들이 생기곤 합니다. 실제로 이 한 아이의 탄생의 이야기는 출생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지 않습니까? 결국 이스마엘의 후손과 그리고 이삭의 후손, 아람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의 오랜 역사적 분쟁의 시발점이 되고 말았지요. 하나의 사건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두 부인의 충돌이 두 민족의 충돌로 확대되게 되었고 그 이야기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침체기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25년 그 시간을 기다렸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일들이 생기고 말았지요. 인간의 부족함과 불안정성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흐트러뜨리는 일들을 일으키곤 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시편 37편 7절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침체의 때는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영적 침체기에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바라보며 잠잠히 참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의 인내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확고부동한 믿음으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을 확고부동하게 붙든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